네, 애국가 <clears throat> 왠지 들으면 경건한 그런 느낌이 들죠. 어, 사분의 사박자, 어, 강약, 중강약. 네, 그렇게 어, 사분의 사박자는 리듬 된다는 것 이, 기억하시고요. 음, 어, 반드시 솔, 한 방일 때는 도, 오 이렇게 한음 한음 조금만 정성을 넣어서 하시고, 하모니카 막 불려고 하는 게 아니고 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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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 음성을 빼면 흐, 흐, 이렇게 되겠죠. 어. 자, 여기서 어, 솔, 도, 시, 라 이런 부분, 도, 시 같은 경우는 작게 음. 솔, 도, 시, 라, 도, 솔, 미, 솔. 우리 도, 솔, 미, 솔. 이쪽이 저음이죠. 저음으로 갈수록 소리는 여리게 낸다. 어. 그러니까 그냥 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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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어. 자, 이렇게요. 손으로 밀고 다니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어, 그 두 마디 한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솔, 도, 시, 라. 어.
이렇게 하시고, 예. 도레미파, 도레미파, 예, 파에서 크게 강조해주고 미는 작게. 예. 도레미파 미 레. 네, 여기서 마시는 게 좀 음, 나오죠? 파 같은 경우 어, 너무 확 마시면은 제가 그러니까 그, 그걸 조절 좀 많이 하셔야 되겠어요. 어, 파, 미에서 얼른 어, 내뿜어주고 레 이런 식으로. 도, 오 반드시 오 소리 듣고 넘어가기. 도, 레, 미, 파, 미, 레 이렇게 사라지고 끝에는 그 다음에 하느님이 할 때 큼직하게 처음부터 호흡을 후 세게 내는 게 아니라 좀 여러 개 내면서 점점 많이 내놓기, 이런 식으로. 어. 그 쏘르실 때 처음에는 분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. 네. 솔, 파는 파는 작게, 미, 이, 레, 도, 오, 시라, 라는 살짝 그냥 소리 조금만 내면 됩니다. 라 소리는. 예. 도, 시, 라, 솔, 미 잘 밀고 다니시고, 예. 제가 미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. 하느님이부터 예. 이렇게, 그 다음에 솔, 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조금씩 밀면 되겠죠? 조금 솔, 도, 레, 레, 미, 도, 미, 이, 도. 우리나라 만세 솔, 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여기를 그냥 솔, 도, 레, 레, 미, 도 이게 아니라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솔, 솔, 도, 오 꼭 기억하시고요. 미, 이.
네, 이렇게 해주시고, 음, 네, 무궁화 시 한 박 반이죠. 크게 아주 작게 레, 시, 시, 도, 레, 시, 미, 파, 솔, 미 이렇게. 거기서 시, 도, 레, 시, 시는 작게, 그 다음에 미, 파, 솔, 미, 미는 또 작게, 예, 작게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음, 레, 도, 시, 도, 어, 레, 도, 시, 이, 도. 어, 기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네, 화려강상. 음. 네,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셋째 줄, 어, 셋째 줄이 좀 다른 부분이랑 좀 다르죠? 다른 데는 비슷하고 또 똑같기도 한데, 네, 그래서 셋째 줄만 다 같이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자, 시작. 넘어가서 어? 네, 마지막 줄이 어, 거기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랑 똑같죠? 어? 그러니까 똑같은 스타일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부분은. 음. 어, 이 음은 경건한 마음으로 장엄하게 이렇게 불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도레미파, 우리 도레미파솔파미레도 여기만 천천히 갔다 오겠습니다. 어, 한 계단씩 갔다 오는 거예요. 거기 솔까지만. 자, 준비 시작.
네, 천천히 갔다 오는 겁니다. 한음 한음 들으면서. 자, 이번에는 여기서 도, 시, 라, 솔. 파는 미 밑에 있습니다. 여기 미 밑에 파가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좀 어렵죠? 이 부분이 애국가 이, 이 부분 때문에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저음을 별로 사용한 적이 별로 없으셔서 연습하면 되지요 뭐. 어, 이쪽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쪽은 쉬운데요. 그러면 도, 시, 라, 솔, 파, 미 여기까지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천천히. 자, 준비 시작. 여기까지만. 네. 자, 한 번만 더요. 자, 준비 시작. 네. 이렇게 어, 긴 호흡을 사용해서, 아, 지난번에는 <laughs> 이렇게 멍멍이 호흡했다 하면 이번에는 롱 톤이라고 해서 호흡을 길게 쓰는 법을 계속 세워라 내워라 부는 겁니다. 네? 이렇게 천천히 부는 겁니다. 이것을 많이 연습하면 애국가 그 음색이 굉장히 아주 음, 멋지게, 예, 멋지다기보다도 이 고수의 소리, 연주가의 소리가 나올 겁니다. 우리가 비록 기초반이지만은 어, 기초반이어도 이런 것만 잘 지키면 소리는 멋지게 낼 수 있지요. 어, 그러면 다 같이 애국가 한번 그 가사 있는 부분 다 불어보겠습니다. 어, 불어보고 마치겠습니다. 자, 준비 시작.
예, 애국가 이렇게 한음 한음 천천히 깊은 호흡으로 어, 불기를 바라면서 어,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. 네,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